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제도적 지원이 턱없이 부족해가 경계선 지능인이 사각지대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홀로서기를 할 수 있도록 사회적 관심이 절실하다는 호소가 이어지고 있는데, 예. 경계선 지능인의 학교 생활은 어떻고 또 졸업을 하면 어떻게 지내는지, 그리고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지원은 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부산 느린학습자 부모 커뮤니티 아다지오 정진희 대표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커뮤니티 이름이 아다지오입니다. 어, 이 뜻이 어떻게 되고 어떤 일을 하는 곳입니까?
네, 아다지오는 느리게 연주하다가 결국에는 아름다운 음악이 되듯이 느리게 가는 우리 친구들이 어, 결국은 가능성으로 크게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는 일들은 아다지오는 부모, 부산 느린학습자 부모 커뮤니티입니다. 한 달에 한 번 부모 교육과 아이들 체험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부산 교육감 소통의 시간을 마련해서 부모의 소리를 내고 있고, 부산대학교 느린학습자 미래대학에 어, 홍보를 하고 있고, 학교 폭력에 노출된 느린학습자들을 위해서 탄원서도 받고, 전국 최초로 느린학습자 학교폭력 토론회를 진행하는 등 엄마의 마음으로 느린학습자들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보통 이제 경계성 지능인을 느린 학습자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느린 학습자 어떤 의미입니까?
어, 느린 학습자가 되는 원인은 지능 외에도 학교 준비 부족, 그리고 지적장애, 에이디에이치디, 정서적 충격에 의한 선택적 함구증, 학습장애 등 다양한 이유가 있고요.
네네.
경계선 지능만으로 한정되지 않고
음.
음,
느린 학습자라고 부릅니다. 어, 저기 복합적 느린 학습자라고 해서 지능 외에도 포괄적으로 느린 학습자라고 말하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음, 복합적 느린 학습자. 그 지적 장애는 아니지만 그 평균 지능보다 좀 낮은 경계선 지능인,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어, 저희 아이들은 상황인지 능력이 부족해서 사회에 속해서 본인의 능력을 키우기가 어려운데요. 예를 들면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면 한 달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네네. 음.
왜냐하면 계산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아하.
음.
그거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뭐 버티고 노력해도 아이들이 직장을 들어가도 직장에서 제일 먼저 잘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존감은 점점 떨어지고 결국은 아이들이 정신과 가서 약을 먹거나 어, 치료를 받고 있는 아이들이 많고 나중에는 은둔형 외톨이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네.
음.
어, 우리 대표님은 또 이 느린 학습자의 학부모이시기도 한데, 근데 이제 학교 졸업하면은 그 이후에는 어떻게 보통 지냅니까?
저희 아이들은 일반 대학을 똑같이 진행하고 진행을 하고요. 졸업을 해도 다른 아이들과 똑같이 대학 생활을 합니다.
네.
근데 중요한 것은 어 이제 졸업 후에 어 직장을 간신히 간신히 구해도
음.
네.
직장 생활에서 습득이 어렵습니다. 열 개를
음.
음.
가르쳐주면 열 개를 다 습득을 못하고 한두 개밖에 습득을 못하니까 대부분 이제 일 번으로 이제 잘리죠.
예예.
그러다
음.
음.
보니까는 아이들이 뭐 직장을 열 몇 군데 옮겨 다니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똑같이 자존감도 떨어지고 결국은 아이들이 스스로 정신과에 가서 약을 먹고 상담 치료를 받으면서 버티면서 결국 나중엔 그것도 안 돼서 은둔형 외톨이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학창 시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앞서 언급 중에 이제 학교 폭력에 노출된 느린 학습자를 위한 탄원서 받기, 학교 폭력 느린 학습자 토론회 진행 등등. 어, 학교 폭력에 그대로 좀 많이 노출이 되나 봐요. 대체로 어떻습니까?
아이들이 대처 능력이 없기 때문에요. 괴롭힘을 당해도 이거를 선생님한테 말을 하거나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대부분 괴롭히기 쉬운 친구로 저희 아이들을 공격의 대상으로 보죠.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보통 모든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예예.
그때부터 이제 모든 활동을 그룹으로 하는 수업이거든요. 그럼
음.
예예.
아이들이 아무도 조, 조금 아이들이 힘드니까 친구들이 너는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이런 얘기를 해서 투명 인간이 되고 학년이 올라갈수록 아이들이 수업이 점점 어려워지니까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음.
네.
학교에서 공부 못하는 아이, 또 눈치 없는 아이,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낙인 찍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존감도 자꾸 떨어지고 친구도 없고 말귀도 알아듣지 못하니까 단톡방에서 항상 이제 공격 대상이 되고 집단 따돌림과 학교 폭력에 노출이 되는 원인도 되고
음.
음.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야 되는 학교 학창 시절에 학교 폭력에 노출돼서 학교 못 가는 친구들도 있고요.
음.
대안학교나 홈스쿨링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제 아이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학교 폭력으로 육 개월 정도 학교를 못 갔고 졸업식도 못 갔고 중학교도 가해자랑 같은 곳이 배정받아서 결국은 전학을 했거든요.
음. 네.
이것이 <laughs> 슬픈 우리 아이들의 학창 시절입니다.
그러니까 지적 장애인에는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제 장애인 학교가 아닌 학교에 가야 되는 거지.
장애인 학교에는 저희 아이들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아이고, 예.
예.
아니 그래서 저희가 뭐 방송하면서 들어보니까 시교육청에서 이런 이제 느린 학습자, 경계성 지능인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도록 보조하고 있다 하던데 어떤 도움 주고 있습니까?
시교육청은 기초학력과 정서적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마는 저희 아다지오 안에서는 기초학력지원센터에 도움을 받고 있는 사람이 정말 극소수입니다.
음.
음.
왜 이렇게 극소수예요?
어, 저 극소수인 이유는 어, 기초학력지원센터에 도움을 받고 싶어서 전화를 해도 어, 예산이 끝났으니까 내년 삼월에 다시 전화하라는
아유.
아유, 예.
말뿐이고 구체적인 대안을 엄마들한테 얘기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초학력지원센터에서는 경계선 지능인의 지원을 학교 측에 전달을 해도 학교에서는 그 지원을 학부모에게 전달하지
음.
음.
않습니다.
음.
교사들이, 학부모들이 당신의 자녀가 경계선 지능인 조짐이 보입니다. 어, 교육청 지원을 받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하기가 솔직히 어렵습니다.
아, 부모에게
네.
교사님들이, 어,
음.
교사들이 예.
그죠. 목을 내놓고 용기 있게 말씀을 하셔도 그거를
음.
음.
받아들이시는 부모도 있지만은 솔직히 그 말을 받아들이기 힘드신 부모들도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예산이 부족한 거는 뭐 관에서 하는 행, 일인데 문제는 이제 부모 입장에서도 자, 자신의 아이가 느린 학습자라는 거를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서 교사들조차도 그걸 통보하는 걸 꺼린다, 이 말씀.
네. 음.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학교에서 더더욱 아유 참
네네.
그러니까요.
힘들어지겠네.
그
네.
근데 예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부산광역시 경계성 지능인 지원에 관한 조례가 제정이 됐다 하던데 거기에는 경계성 지능인 실태 조사하고 또 경계성 지능인 지원을 전담하는 센터 설립을 명시하고 있다 하던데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실태 조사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교사들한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실태 조사를 위해서 학교나 교사들을 힘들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어,
음.
음.
그죠. 저희가 예전에 저희가 오십 대인데 저희 때는 아이큐 검사를 해서 그 백사십 넘는 친구들이 전교에 한두 명씩 나왔잖아요. 영재를 발굴하려고.
네. 음.
그런 식으로 어, 전체적인 초중고 그 선별 검사를 다 시켜가지고 십삼 점 팔 퍼센트면 한 반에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아이들이거든요.
네.
그 아이들을 찾아내셔가지고
네네네.
음.
그 아이들에게 정확하게 지원이 갈 수 있도록 하셔야 되는데 전담 지원센터는 저희가 전국 최초로 기초학력지원센터라고 두고 있습니다. 부산이.
음.
근데 애당초 기초학력은 말 그대로 기초이죠. 삼 학년부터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은 분수 나눗셈 영어를 하는데 우리 친구들은 그때서야 덧셈 뺄셈 한글
음.
음.
원리하면 그 학력의 차이를 극복할 수가 없어요. 느린
네.
네네.
학습자들이 <laughs> 앞으로 살아가려면 그런 학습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음.
음 네.
네네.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이 중요한데 우리들 엄마들은 솔직히 그런 것보다는 사회성 올려주고 사람들과 잘 어울려서 적응하고 함께 살아가는 방식을 솔직히 교육청에서 해주셨으면 하는 것이 부모들의 바람입니다.
음.
그러니까 기초학력 지원센터니까 삼 학년에는 의뢰 곱셈을 해야 돼.
네.
근데 이제 덧셈 뺄셈 한글 원리를 해야 되는 거기 가서도 또 좀 어려움을 겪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한편으로 또 들어서 말이죠. 예.
맞습니다.
음.
그 느린 학습자가 당당하게 삶을 누리기 위해서 어떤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희는 아까 같이 뭐 예산이 부족해서 내년까지 기다리는 부모가 없어야 하고요.
네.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자존감이 자꾸 떨어지니까 느린 학습자들을 위한 정서적 지원 상담 프로그램이 전문적인 그런 상담을 하는 상담사들한테 지원이 돼서 학교에 위클래스에서 지원되고요.
음. 네네.
그 지원이 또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이 조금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평생지원센터는 이제 고등학교 이후에 어, 아이들이 가는 곳인데요.
음.
그곳에서 청년들이 사회로 나아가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평생교육지원센터가 꼭 필요합니다.
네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기, 음, 느린 학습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원금이 정말 아이들한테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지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음.
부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수영구청에서 느린 학습자 지원 차차 스테이션이라는 사업이 지원이 성공했어요.
네.
그리고 또 전국 최초로 부산대학교 느린 학습자 미리내 대학이 있는데 이 나라로부터 받은 지원금들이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엄마들 솔직히 확인될 수 있는 방법이
네네.
음.
없어서 안타깝고요. 그리고 느린 학습자 기초학력 지원으로 각 학교에 보내진 예산들이 솔직히 부산에 많아요.
네.
음.
근데 그 예산들이 다른 곳으로 사용되지 않도록 조금 감시가 됐으면
음.
음.
좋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이들의 사회적 인식이 개선이 돼야지 우리 아이들이 설 수 있는데, 어, 부산은 조금 의리 있는 우리 부산 아줌마들이 우리 아이들이 조금 느리지 다르지 않다는 거.
네네.
아이들이 조금 느려도 엄마들이 조금 아이다 느려 보니까 주위 엄마들한테 많이 치여요.
음.
음.
네네.
치이고 그러다 보니까 엄마들이 상처받고 그러다 보니까 아까 동굴 속에 갇혀가지고 나오지 못하는 엄마들도 많고 인정하지 못하는 엄마들도 많은데 상처받지 마시고요.
음.
그럴 때는 그냥 반사반사 하십시오. 내가 당당, <laughs> 내가 당당해야지 힘 있는
아 예.
음.
엄마로 서야지만 우리 아이들을 보호할 수가 있는데 엄마들이 너무 힘드셔가지고 숨어 계시는데 너무 힘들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혼자 아닙니다, 어머니들. 다 동굴 속에 숨어 계셔서 그렇지 많거든요.
네.
네.
<laughs> 힘드실 때는.
아유 예.
<laughs>
우리 대표님 덕에 또 많이들 나오실 것 같습니다. 많이들 알려주이소 이제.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은 고맙다는 말씀보다 응원하겠다는 말씀 끝으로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부산 느린학습자 부모 커뮤니티 아다지오 정진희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부산의 목소리 자갈치 아지매를.